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축아파트 발칵 뒤집혔다. 오늘 9시 터진 정부 집값 대책. 정부가 부동산 상승에 대비하여 각종 규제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집값이 반등을 넘어서 폭등하게 되면 언제든지 집값을 잡겠다는 것인데 어떤 내용일까요? 또한 집값이 하락할 것에 대비한 추가 완화에 대한 로드맵도 공개하겠습니다. 오래된 구축 아파트들이 발칵 뒤집혔으며 다주택자와 영끌 매수자들의 매도 타깃이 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유료 상담은 010-3999-8808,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주말 전화 환영합니다. 구축아파트 발칵 뒤집혔다. 오늘 9시 터진 정부 집값 대책. 자, 규제, 규제, 규제. 이제 집값이 올라가게 되면 효율적인 규제를 하게 됐죠? 자, 한번 볼까요? 자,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자, 로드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2023년 현재 상황입니다. 그리고 2024년, 25년, 26년 이렇게 집값이 계속 뛸 때마다 바로 이렇게 규제안을 끌고 가겠다. 또는 떨어질 때, 이렇게 오히려 2차 하락이 와가지고 계속 빠질 때마다 이렇게 진행하겠다. 바로 그겁니다. 먼저 23년 올해죠. 지금 현재는 똑같아요. 얘나 얘나. 자, 현재 8억이고 만약 24년 뛰면 11억, 25년 14억, 26년 16억. 3년 정도 뛰게 되면요, 무조건 더블 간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집값 상승장이라고 여기는 시점에 집을 매수하지 않으면 정말 큰일이 나는 거예요. 정말 더블 가버리잖아요. 8억이 16억. 만약에 이제 한 3년 동안 하락을 한다. 얘가 8억이 지금 10억에서 빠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략 1년에 1억씩 빠져서 3년 지나면 한 5억 정도. 이게 떨어지면 3억이고 올라가면 8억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게 오늘은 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상승했을 때 서울 8억 대부분 비거주죠. 그렇죠? 지금 서울 전역 강남 3구하고 용산 빼고는 다 비거주입니다. 거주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죠. 이번에는 전매 제한, 청약 쪽 보니까 전매 제한이 상당 부분 완화됐어요. 그리고 다주택도 세금이라든가 대출 이런 부분 상당 부분 완화됐습니다. 대출이 대부분 지역 70% 정도 나와요. 최대치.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게 1년 정도 뛰었다. 내년 뭐 여름까지 폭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자, 일부 지역 실거주. 제 생각은 서울은 거의 실거주가 될 가능성이 커요. 물론 미리 잡은 사람들은 적용 안 됩니다. 상당히 유리하죠. 청약 전매 제한, 전매 제한이 전격 진행될 가능성이 커요. 못 판다 이 말이에요.
분양권, 다주택 강화, 다주택자들 풀어줬던 그 세금이라든가 대출 모두 다 강화시킬 가능성이 크고, 대출 약 50% 정도. 그 다음에 25년 더 뛰었어요. 이제 집값이 막 14억 정도로 뛰었다고 보자고요. 8억이. 그러면 이제 수도권까지 확대될 겁니다. 실거주가. 청약 의무 거주. 즉 청약을 넣은 사람들은 반드시 거주 목적으로 실거주 의무죠. 그 다음에 중과세 부활. 중과세 세게 때리는 방안으로 아마 부활이 또 어쩔 수 없이 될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대출 30% 확 줄어들었네요, 대출이. 그런데 더 뛰고 있다, 계속. 그래도 뛴다. 갭투자의 금지가 될 수도 있어요, 이제는. 그리고 청약 가점제. 예전에 문재인 정부가 갭투자 금지 카드를 미리 꺼냈다면 집값 뛰지 못했을 거예요. 청약 가점제. 이제 뭐 추첨 이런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중과세 확대. 중과세를 뭐 2주택이 10% 중과, 3주택이 뭐 20% 중과했다면 2주택을 20% 중과 이렇게 때릴 수도 있죠. 중과 비율이 확대되는 거예요. 일부만 대출, 대출 거의 없어요. 이제 많이 뛰어버렸기 때문에. 그러면 거꾸로 하락을 했을 때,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자, 7억 강남 3구 비거주 있죠. 만약에 하락, 올 하반기부터 내년 계속 하락한다 그러면 이거 강남 3구하고 용산 있죠. 자, 거주 안 해도 돼요. 이게 투기과열 지역, 조정지역이 없어지는 거고, 청약 전매도 확대될 겁니다. 대폭. 전매 아예 없거나 바로 팔아도 된다 이 말이에요. 강남이 됐든 어디가 됐든. 다주택 완화. 다주택자들은 거의 일반 1주택자하고 똑같이 아예 그냥 다 프리하게 다 규제를 완화시킬 가능성이 크고, 대출도 최대치 70%. 자, 6억으로 빠지면요, 매입주택, 주택수를 제외시켜버리는 겁니다. 이제. 그래갖고 파격적 혜택이죠. 주택수 제외. 마음대로 살아. 자, 분양주택도 제외. 미분양 넘쳐날 거 아닙니까? 집값이 폭락하니까. 자, 마음대로 살아. 5개를 사든 6개를 사든 5년간 또는 평생 양도세 면제다. 자, 다주택 활성화. 다주택 가진 사람들이 더 집을 살 수 있도록 막 활성화할 거고, 대출 무제한, 마음대로 뭐 DSR까지 다 풀어버릴 가능성이 커요. 자, 서울 5억. 이제 반토막이 난 상황에서는 매입 무제한, 분양 무제한, 주택수로 포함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 개 잡아도 되고, 다주택 특혜 뭐 5% 갖고 집 또는 1,000만 원 정액제로 아예 그냥 서울에 있는 분양을 다 받을 수도 있겠죠. 대출 무제한. 자, 그런데 과연 이렇게 빠질까요? 또 이렇게 올라갈까요? 자, 확실하게 이건 로드맵에 제가 충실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2023년 이후에 집값 상승 시에 이제 가장 먼저 부닥칠 거. 아까는 단계별로 상승과 단계별 하락했을 때 이 강도를 말했는데, 자, 로드맵 말씀드리면 청약 규제, 세대원 청약, 당해지역 등 이게 점점 강화될 겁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 5년에서 10년이 부활되고 가점 확대될 거예요. 집값 상승으로 분양가 인상이 계속 올라가는데 이제 분양가 상한제 또 이 얘기가 나오겠죠. 대출 규제, 대출 30% 40%로 확 축소됐겠죠. 왜? 조정지역 투기과열지역으로 지정되면 이렇게 돼요. 대출 제한이 역시 확대되고 DSR, LTV, DTI 비율이 강화됩니다. 전세대출, 담보대출, 이중대출도 안 되고요. 이런 것들에 대한 제한이 확대될 겁니다. 세금 규제, 1주택자 종부세 강화. 1주택도 종부세를 많이 먹일 가능성이 있어요. 양도세, 중과세 당연히 생기겠죠. 비율도 커지고 일시적 2주택 2년, 예전에는 3년이었는데 다 이제 투기과열 조정지역이 돼서 2년 또는 1년에 1주택만 매도하게 돼 있다. 예전에 그렇게 만들었잖아요. 자, 2년 이내에 매도하게 되면 비과세가 안 됐잖아요. 그게 또 부활돼요. 고가주택 세금 강화, 분양권 전매 강화, 그 다음에 거주 규제, 규제지역이 확대되겠죠. 조정투기과열지역이 확대됨으로써 다 실거주해야 돼요. 이제 토지거래 허가제 지속 확대, 오히려 토지거래 허가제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크겠죠. 실거주도 다 부활돼 버리겠죠. 당연히. 왜? 조정지역 투기과열지역이 확대됐으니까. 청약 의무 실거주 부활. 자, 여기 보시면 정부 정책 3번이나 성공. 자, 냉정하게 말하면 정부가 이제 부동산으로 인해서 경제 위기 또는 경제 침체에 빠질 거에 대비해서 부동산 연착륙이란 말 들어봤죠? 이거에 성공한 사례 3번입니다. 유주택자 입장에서는 성공이 맞지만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땅을 칠 일이죠. 왜? 정부가 다 집값 폭락을 막아버렸으니까. 먼저 세 가지 볼까요? 자, 집값이 막 폭락하니까 특례 보금자리를 써가지고 빨리 집 잡아라! 빚내서 집 잡아라 이거예요. 집값 폭락 상황 매수를 자극시켰어요. 자, 56.4%가 무려 주택 구입을 했고, 이 특례 보금자리가 가뜩이나 거래량이 적은 상태에서 엄청난 자, 도움을 준 거예요. 7월 말 특례보금자리 유효 신청 금액이 무려 31조나 됐다고 하니 얼마나 많은 집을 매수했겠어요. 효과, 1, 2월 집값 대폭락 상황에서 특례보금자리를 풀어가지고 매입했기 때문에 집값이 그때부터 이 V자 반등을 하게 된 거예요. 결국은 집값 상승을 일으킨 게 1등 공신이 특례보금자리입니다. 두 번째 거 볼까요? 자, 미분양입니다. 정부 미분양 매입 공공임대로 전환하겠다 해서 대대적으로 라이언 둔촌주공 일병 구하기, 결국 구했잖아요. 둔촌주공을 구한 정도가 아니라 지금 보면 걔 피도 4억 5억씩 올라가 있고, 지금 분양가도 높은 고분양가짜리들이 경쟁률이 100대 1, 200대 1 막 나오고 있어요. 이 정부가 미분양에 대해서 선제적 대응을 한 게 아주 대성공을 거둔 거죠. 매입 임대사업 추진, 건설사 고분양가 잔치를 해버렸죠. 건설사들은 막 고분양가, 지금도 고분양가 때리면서 잔치하고 있어요. 효과, 미분양이 급감됐고 경쟁률이 지금 치열합니다. 결국 집값 상승으로 귀결되네요. 세 번째, 역전세 볼까요? 자, 역전세 위험, 이거 지금 한동안 시끄러웠잖아요. 지금도 물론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이전 전세보다 수억씩 막 폭락을 한 거예요. 사실상 지금이 바닥입니다. 뭐 더 떨어질 수는 있는데 불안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 전세가 상승으로 지금 전환된 지 꽤 돼요. 자, 그러면 역전세를 차단하려고 DSR 등 대출 규제를 대폭 완화해버렸어요, 정부가. 자, DSR 풀어가지고 집주인이 세입자한테 못 주는 돈을 정부가 직접 세입자한테 쏴버립니다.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은 거죠. 효과, 전세가가 올라가기 시작해요. 지금 전세 안정으로 집값이 어떠대요? 상승. 결론적으로 특례보금자리, 미분양 매입, 역전세 이 세 가지는 정부가 부동산을 완전히 폭락하는 상황에서 급등 쪽으로, 급반등 쪽으로 끌어올린 1등 공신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아셔야 돼요. 물론 정부가 순발력 있게 대처해서 이게 우리나라가 더 집값이 폭락할 걸 막은 것도 있지만, 자, 얘만 100%라고 할 수 없어요. 진짜 중요한 건 해외 여건입니다. 해외 금리 여건, 뭐 해외 집값, 그 다음에 주가 등 어떤 경제 여건이 좋아지는 상황이니까 이게 먹힌 거지. 해외가 지금 막 폭락하고 주가 폭락하고 그러는데 경제 위기 터질 것 같은데 이런 게 먹히겠어요? 이제 그렇지만 애매한 상황에서 이게 분명하게 성공을 거뒀다. 좀 무주택 입장에서는 땅을 치고 통곡할 일이고, 유주택 입장에서는 고마울 일이겠네요. 좀 제 개인적으로는 좀 안타까워요. 집값이 좀 더 빠졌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오래된 아파트 문제점 세 가지. 자, 제목과 더불어서 구축 아파트 발칵 뒤집혔다잖아요. 자, 다주택 매도, 역전세 위험, 투자성이 낮다. 뭔 말이냐? 다주택자들이 여러분들 주로 구축을 매도하겠죠. 구축이 가격이 싼 것들이 더 많으니까. 임대주택 사업 법인 1순위 매도도 역시 구축입니다. 외곽이라든가 지방 구축은 위험해요. 재건축 리모델링 비용 부담, 그것 때문에 외곽하고 지방은 매도해버릴 수도 있어요. 왜? 서울 뭐 유망지역은 재건축 리모델링 비용 그딴 거 신경도 안 써요. 그런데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 같은 경우는 어우 얼마나 큰, 별로 이렇게 새거 돼봤자 비싸지도 않는데 돈만 왕창 들어가는 거잖아요. 역전세 위험, 전세가율 급락, 오래된 아파트는 전세가율이 지금 더 낮아요. 공실 가능성도 커요. 세입자들이 선호를 안 합니다. 그리고 내부 수리 비용도 또 증가돼요. 자재가 급등돼서 지금은 리모델링 하는 것도 돈이 많이 들어가요. 자, 투자성이 낮습니다. 전세가율이 낮아서 돈이 많이 들어가. 누가? 오래된 아파트 구축이. 경기 인천 구축 아파트는 슬럼화 현상도 겪을 수가 있다. 경기 인천 10년 정체할 때, 예전에 10년 정체할 때 구축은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신축도 뭐 위성도시가 뛰었다기보다 2기 신도시나 택지지구 분양가에서 올라간 거죠. 피가 붙은 거죠. 여기 보시면 구축, 재건축 같은 말이에요. 이거 뭐 재건축도 구축에 들어가니까. 자, 거품 붕괴, 거품 가격이 너무 세요. 3기 신도시와 공급 경쟁을 했을 때 경기도의 구축, 재건축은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 다주택 물량 많이 쏟아지겠죠? 선호도도 낮아요. 또 갭 차이가 커요. 전세가와 매매가가. 자, 이번에 미분양이 증가하는데 지금은 이제 좀 감소세로 돌아서긴 했지만 미분양이 있는 상태에서는 구축은 힘을 더 못 씁니다. 하락장 추진. 지금 재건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리모델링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데 상승장에는 추진을 얼마든지 하는데 하락장에는 추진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예상보다 재건축 기간이 길어져 버리죠. 실거주하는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새 아파트가 더 인기가 있다 보니까 고가가 많아요. 특히 재건축 같은 경우는 입지 좋은 데는 비싸죠. 자, 늦게 하락한다. 이번에 부동산 선택적 매입을 잘해야 한다. 3년 뒤 초고령화 시대, 위험과 실패를 줄이는 부동산 투자. 이제 여러분들이 집값이 올라갑니까 떨어집니까 이것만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무엇이 뛰고 무엇이 떨어집니까? 또는 무엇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거를 꼭 같이 안고 가야 돼요. 왜냐? 앞으로 이렇게 됩니다. 자, 부동산 선택 매입. 결론적으로 이제 부동산이라는 것은 인구가 줄든 공급이 많든 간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우상향 꼭 잊지 마세요. 폭락을 너무 크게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까지 보세요. 자, 2000년에 강남 아파트값 2, 3억밖에 안 했던 것들 지금 2, 30억 다 합니다. 10배 뛰었어요. 20년 만에 10배 이상 뛰었다고요. 올랐다 떨어졌다 한다지만 올라가는 게 훨씬 세다 이거죠. 즉 장기적으로 올라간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한마디로 폭락을 기대하기보다는 폭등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자, 보통 그러면 이번에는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곳이 있다면 또 중간 정도 가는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번에 장기적으로 위험한 곳도 있겠죠. 그곳은 쳐다보지도 마세요. 물론 어쩔 수 없이 내가 실거주로 살아야 한다면 좀 저가에 잡는다면 무난하겠죠. 자, 장기 상승, 강남 국제 핵심 도시로서 폭락 후에 가장 많이 뛸 곳은 강남입니다. 실제로 지금 신고가를 찍고 있어요. 다른 곳은 신고가 엄두도 못 내는데 강남은 신고가입니다. 서울, 전국 인구가 쏠리는 곳입니다. 서울 외곽도 싫다고요? 자, 서울 외곽의 구축이 경기도 신축을 압도한다. 잊지 마세요. 자, 서울은 희소성이 있고 땅이 좁고 나중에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이 됐을 때 훨씬 탄력을 받아요. 자, 원인, 세계적 경쟁력이 있는 곳이고 그 다음에 관심 집중됐고 양극화. 지금 사람들이 강남 서울에 관심이 있지 뭐 경기도에 관심이 있겠어요? 그 다음에 보통, 자, 강남 서울의 인접지역, 즉 경기도도 서울이나 강남에 가까운 곳에 붙어야 돼요. 전통적으로 경기도의 핵심 부촌들이 있죠. 그 다음에 GTX라든가 교통, 그냥 일반 교통은 별 볼일 없어요. 이제는 서울에 시간 많이 걸리면 안 됩니다. GTX로 빠르게 가야 돼요. 교통 직접 수혜, 거기 직접적인 수혜가 있어야지 그 큰 신도시에 저쪽 끄트머리에 있는 것은 전혀 도움이 안 돼요. 도보 10분 거리가 직접적 수혜입니다. 원인, 강남과 서울 팽창으로 인접지역은 긍정적이다. 자, 그 다음에 장기 위험, 여기는 좀 웬만하면 들어가지 마세요. 경기도 인천, 자, 외곽 일부 중심, 대부분입니다. 자, 전체 경기도 인천의 60% 이상을 차지하는 곳들은 위험하다. 왜? 계속 신도시를 지으니까. 광역시 지방은 더 위험하겠죠. 수도권보다 더 불안합니다. 90%나 위험해요. 왜? 인구도 감소하고 산업체도 이전하고. 원인, 인구 급감, 인구 이동, 주택과잉 원인. 즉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잡아야 할 곳, 여기는 너무 비싸다 하면 보통인 곳이라도 잡아야겠죠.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자, 집값은 폭락과 폭등을 반복한다. 두 번째, 그렇지만 집값은 우상향. 자, 올라갈 때 더 힘이 훨씬 크다. 그거 잊으면 안 돼요. 차라리 상승론자가 되는 게 낫지 하락론자가 되면 안 좋습니다. 자, 차별화. 차별화는 이제 다 뛰는 게 아니에요. 뛰는 놈, 중간, 안 뛰는 놈, 이렇게 구분이 돼요. 폭등, 폭락. 부동산 객관적 지표 판단, 중립 자세를 취해야 돼요. 집값 반등 시작, 폭락론보다 근거를 판단하세요.
그 다음에 일관성보다 지금 3년 방향이 중요해요. 일관성 있게 꾸준히 떨어진다라고 주장하는 게 진짜가 아니에요. 아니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떨어지고 있다. 그리고 지금 떨어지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2013년 바닥일 때 매수하라고 했는지 매도하라고 했는지 한번 과거 거를 찾아보세요. 폭등론자도 마찬가지예요. 폭등론자도. 이해가셨죠? 자, 그래야 객관성을 유지하죠. 자, 우상향. 10년 이상 우상향. 인구 공급 문제 상승. 결국은 인구가 공급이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평균을 내면 다 계속 올라간다. 집값은. 이건 잊으면 안 돼요. 자, 집을 판 사람, 자본에 여유가 있는 사람, 무주택자, 특히 집을 지금 팔았거나 무주택자는 반드시 내 집 마련 하셔야 돼요. 지금 올라간다 떨어진다 양쪽 말이 반반이라 할지라도 집을 잡아야 한다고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자, 8억짜리가 뛰면 16억이지만 떨어지면 5억이에요. 뛰었을 때 엄청난 손실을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경제위기가 와야 폭락합니다. 보통 지금은 매입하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나라고 보여져요. 자, 차별화 볼까요? 지역 유형, 아까 제가 차별화 보여드렸잖아요. 지역이라든가 유형에 따라 상승기간 폭이 심합니다. 그러니까 꼭 차별화해서 올라가는 걸 잡아야 돼요. 미래 뒤처지지 않은 아파트 매입이 관건입니다. 서울을 제외한 모든 곳은 자, 100% 입지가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정말 잡을 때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이번에 부동산 객관론자가 돼야 부자가 된다. 부동산은 전망할 때 폭등론, 폭락론, 객관론이 있는데 폭등론 볼까요? 부동산은 우상향 안 좋은 것들도 오른다고 계속 강조해요. 물건 팔아먹으려고. 자, 입주 부족과 세대 증가로 공급 부족만 계속 강조합니다. 화폐 하락, 토지 보상 없는 매물 팔려고 영업을 해요. 자, 결론. 상승장 수익이 높지만 상투, 꼭지에서 매입하면 손실을 보겠죠. 그러니까 영원히 계속 올라간다고만 하는 사람들 말은 듣지 마세요. 자, 폭락론자, 인구 감소, 공급 폭탄, 영원히 집값 하락만 강조해요. 특히 부자라는 말은 꺼내지도 않아요. 집값이 지나치게 올라서 하락장 때 폭락만 강조합니다. 앞으로 집값은 오르지 않고 일본처럼 장기 하락한다. 자, 어때요? 이 폭락론자 말은 무주택자라든가 돈이 적은 사람들한테는 달콤한 악마의 속삭임입니다. 넘어가지 마세요. 결론! 영원히 무주택 신세를 못 벗어나고 평생 가난하게 삽니다. 차라리 폭락론자가 될 바에는 폭등론자가 되세요. 왜? 집값은 우상향하니까. 그렇지만 객관론자가 되도록 하자고요. 사이클 특성, 폭등과 폭락을 반복하면서 우상향을 강조해야 합니다. 가격 폭등 시에 하락할 것이고 가격 폭락 시에 상승한다는 대원칙을 강조해야 합니다. 입지, 타이밍, 물건을 중시하고 집값 서열화, 즉 차별화죠. 양극화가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신경을 씁니다. 결론! 상승장과 하락장 잘 활용하면 부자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객관론자가 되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도 폭등론자나 폭락론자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양쪽의 의견을 모두 듣고 확률적으로 현실성 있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